안녕하세요, 리프승수입니다. 오늘은 앵무새 날이 5월 31일이라서 리프패럿 본사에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. 리프패럿 매장, 오프라인 매장에서, 매장만입니다. 온라인 아닙니다. 리프패럿 매장에서 장난감을 50% 할인 또는 1+1으로 드리려고 합니다. 5월 24일 날, 25일 날, 5월 31일, 그리고 6월 1일 날 1+1 또는 50% 할인해서 우리 집사님들한테 앵이들 데리고 리프패럿 가가지고 어떤 장난감이 있을까 하면서 앵이들한테 선물해 줄 수 있는 좋은 기억을 남겨줄 수 있는 요런 날이 됐으면 해서 장난감을 준비했으니까 요런 부분 많이 참여해 주시고, 그리고 선착순으로 또 이런 이제 영양바라든지 리오 바라 키트를 무료로 선물로 드리고, 그런데 이런 부분을 많이 드리지 못하니까 좀 양해해 주시고, 그래서 빨리 가시는 분은 이런 거 받으실 수 있고 빨리 안 가면 또 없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꼭 가서 실망할 수 있으니까 이것만 받으실 분들은 전화 꼭 하고 가주시고, 그리고 또 1+1 또는 50% 할인 행사를 안 하는 매장도 있을 수 있으니 꼭 좀 전화하고 가시기 바랍니다. 이런 행사를 이제 5월달에 이렇게 준비했는데 앞으로도 계속 계속 이렇게 우리 집사님들한테 좀 베풀 수 있는 부분과 우리 앵이들과 함께 또 좋은 애조 생활이 될 수 있는 부분을 좀 생각해서 많이 많이 베풀 수 있는 기획을 많이 잡아서 즐거운 날이 될 수 있도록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많이 참여해 주시면 제가 다음에도 다음에도 또 해볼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 앵무새 날에 즐거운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!